죽을 만큼 힘들 때 읽는 책. 저자 장웅연, 펴낸 곳 담앤북스. 우울증. 내가 며칠이나 착하게 살았고 며칠이나 못나게 살았는지는 계산할 수 없다. 여하튼 나는 살아있고 살아왔다. 내가 어디를 가고 무슨 일을 당하건 내가 간 것이고 내가 당한 것이다. 그러므로 내 삶의 주인이 되겠다고 애써 노력할 필요가 없다. 삶의 모든 순간순간은 이렇듯 무조건 주체적이니까. 평소와 같은 삶이 가장 나다운 삶이다. 중국 당나라 때에 마조라는 스님이 살았다. 그는 매우 소탈했다. 출가 전의 성씨를 그대로 법명에 가져다 썼다. 마조를 풀이하면 마씨 할아버지쯤 된다. 마조어록에는 그가 소처럼 느리게 걷되 눈빛은 호랑이처럼 예리했다고 적혔다. 그리고 그는 이런 말을 했다.
지금 이렇게 걷다가 멈추기도 하고 앉아있다가는 다시 편안히 눕기도 하는 게 도인 것이다.
2014년 4월 7일이었다. 이게 말로만 듣던 우울증이구나 직감했다. 물론 이전에도 우울하기야 늘 우울했다. 하지만 정말이지 이건 너무 비정상적으로 괴로웠다. 지옥이 진짜 있는지는 모르겠다. 다만 우울증은 살아서 경험할 수 있는 지옥이라고 자신할 수 있다. 누군가는 발목에 쇳덩이를 건 채 까마득한 암흑 속으로 끝없이 걸어 들어가는 기분이랬다. 내 경우는 좀 달라서 가슴속에 불덩이가 들어앉아 끓었다. 무기력감이란 말로는 턱없이 부족한 무기력감이 사람을 깔고 앉았다. 잠이 안 오고 새벽에 깨었으며 출근만 해도 지쳤다. 모든 것이 내 탓처럼 느껴졌고 모든 사람이 무서웠다. 피해자는 나인데 내가 빌고 있다. 업무 능력이 없어지는 것도 주요한 증상이다. 급기야 기자로 밥벌이를 하는 놈이 글 한 줄을 못 쓰게 되었다. 이 공포감이 우울증의 압권이다. 아무리 봐도 거기가 끝장이었다. 우울증에 걸려도 웬만해선 타인에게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다. 자기만 죽인다.
단, 우울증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자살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취직을 했고 누워만 있었다. 병원 가는 날만 외출했다. 누워서 계속 죽을 생각만 했다. 하루에 우울증과 자살을 각각 100번쯤, 합쳐서 100번쯤 검색한 것 같다. 죽어야만 살 수 있을 것 같았다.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다. 머릿속에서 자꾸 죽으라 한다. 그러나 막상 죽으려도 조건이 맞아야 죽는다. 번개탄을 피워 죽자니 내게는 사방이 밀폐된 승용차가 없었다. 펜토바르비탈은 국내 시판이 금지된 약물이다. 질소가스를 파는 가게가 영등포에 하나 있기는 했는데 지하철을 타러 갈 기력이 없다는 게 문제였다. 요령도 있어야 한다. 휴대폰 충전기 줄이나 노트북 전기줄로 목매서는 못 죽는다. 체중 때문에 중간에 끊어진다. 마침내 가방끈으로는 성공했는데 아내가 봤다. 같이 울어줬고 나보다 더 울어줬다. 이때 부처님도 고생을 많이 했다. 제발 살려달라며 낫게 해달라며 108배를 하고 진언을 외우고 기체조를 하고 별지랄을 다 떨었다. 한심했지만 그게 나였다. 제 정신이 곧 불성이었다. 우울증 환자는 미친 게 아니라 병든 것이다. 그러므로 반드시 낫는다. 감기 걸린 자를 손가락질하지 않듯 이상하게 볼 것도 없다. 집에서 쉬면서 약을 꼬박꼬박 먹으면 빠르면 6주, 늦어도 8주 안에 호전된다. 나는 50일이 걸렸다. 이제는 그럭저럭 살만해졌다. 글도 쓸 수 있고 잔머리도 굴릴 수 있다. 투덜댈 수도 있고 누굴 욕할 수도 있다. 우울증에 한번 걸려보면 그저 우울하기만 한 것도 천복이라는 것을 실감한다. 정신줄 놓치지 않고 꾸역꾸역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그런대로 값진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책임을 물어야 할 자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행복해 보인다. 그렇게 내 인생은 나에게나 중요할 뿐이었다. 그러니 나라도 나를 지켜줘야 한다. 세상이 못살게 굴면 나라도 나를 내버려 두어야 한다. 멀쩡하게 살면 그게 부처님이다. 이걸 알자고 참 멀리도 갔었다.
왜 그랬을까? 하도 괴로워하니까 끝내 마음도 나를 포기해 그냥 죽어버리라고 한 것도 같다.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삶이 계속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렇게 됐다. 결국 나를 좀처럼 달가워하지 않는 삶에 크게 의미를 두지 말자는 것이 내가 얻게 된 삶의 의미다. 한심하여도 살 수는 있다. 한심한 대로 살아갈 거다. 죽음이 죽지 말래서 오늘 또 산다. 하던 대로 하다가 나름대로 고민하고 도전하다가 일정하게 좌절하고 손해보다가 틈틈이 성취하고 낄낄대다가 나도 모르게 목숨 다할 것이다. 굳이 행복하지 않아도 좋다. 버틴다는 것 말고는 특별히 하고 싶은 것도 없다. 기껏해야 일생, 뛰어봐야 영면. 내생. 불교의 생사관에는 재생연결식이라는 개념이 있다. 지금 살고 있는 현생과 다음에 살게 될 내생 사이를 연결하는 의식점으로 해석할 수 있다. 죽음에 임박하면 다음 생의 모습이 무엇인지 경험할 수 있다는 매우 신비로운 가설이다. 죽기 직전이 되면 재생 연결식에 힘입어 앞으로 태어날 곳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진다고 한다. 그리고 우리가 일생 동안 지은 업 가운데 가장 뚜렷하고 강렬한 업이란 살아서 가장 자주 했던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만들어진다. 결국 그 업이 선하고 멋져야만 안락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으며 내 생의 부유함과 안락함도 기대할 수 있다. 재생 연결식이 좋으면 좋은 곳에 태어난다는 징조다. 재생 연결식은 깨끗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물론 죽음이 맑으려면 죽는 순간만이 아니라 삶 전체가 맑았어야 한다. 잘 살아야 잘 죽을 수 있다는 말은 입에 발린 소리가 아니라 진실이다. 동시에 임종은 삶을 세탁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잘못한 것이 좀 있었으면 진심으로 참회하고 응어리가 남았으면 풀어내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렇게 평온하고 담백한 죽음이어야만 내 생이 순탄하고 빛날 것이다. 즐겁게 죽을 줄 알아야 다음 생이 즐겁다. 청담 스님이 어느 날 법상에 올라 아줌마들을 상대로 법문했다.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결혼한 첫날 저녁부터 생과부가 되어 일생을 지내야 할지라도 절대 남편을 미워해선 안 됩니다. 좋든 싫든 무조건 남편을 따라 주어야 합니다. 밤에 남편이 내연녀를 찾아간다면 등불을 들고 그 길을 바래다 주십시오. 또 그녀에게 몇십만 원이라도 쥐어주면서 우리 남편 비위 좀 잘 맞추어 달라고 사정사정하십시오. 우리 주인은 내 힘 가지고는 전혀 위안을 못 받으니 당신이 그렇게 해주면 내가 반드시 그 은혜를 갚겠다고 정성으로 부탁하십시오. 여자가 모르게 돈을 두고 오면 더욱 좋습니다.
갈아 마셔도 시원찮을 년에게 도리어 굽실거리라는 거냐며 좌중이 흥분하자 청담이 덧붙여 말했다.
이래야만 다음 생에 그런 남편을 안 만납니다. 빚을 다 갚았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선 유위법도 몹시 경계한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일부러 하거나 뽐내면서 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내가 한다는 마음으로 하면 선행이 아니라 자랑이어서 죄업의 씨앗만 남긴다. 주면서 우쭐거리거나 보상을 바라거나 가르치려 들거나 조건을 달거나 등등 그냥 다 주라 한다. 인간 위주의 삶이든 본인 위주의 삶이든 자기를 중심에 두는 삶은 응당 악행이 되거나 최소한 유치해지는 법이다. 남들이 있는 척 잘난 척을 할 때 얼마나 꼴 보기 싫던가. 바로 그게 지금 너의 모습이다. 너만 못 볼 뿐. 나는 나에게나 귀중한 존재다. 나는 나에게나 나일 뿐. 남들에게는 시답잖은 남일 뿐이다. 밥벌이를 위해 살면 밥벌레가 된다. 나만을 위해 살면 원한을 산다. 반면 남을 위해 살면 그 공력의 대가는 온전히 남의 몫이다. 그래서 못된 남편을 위해 살아야 못된 남편이 불행해진다. 받지 말아야 할 복을 받으면 저승사자가 그 복을 몸에서 뜯어간다. 최고의 복수는 복수하지 않아도 좋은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한 번만 살아내면 된다. 막 산다는 것. 고기도 많이 먹어본 자가 그 맛을 알 듯 아픔도 많이 당해본 자가 그 맛을 안다. 쓴맛이 사는 맛임을 알게 되면 단맛이 오래갈 맛이 아님을 알게 된다. 또한 고기를 먹으면 먹을수록 힘이 쌓이듯이 아픔도 당하면 당할수록 힘이 쌓인다. 복수에 덧없음이 보이고 남의 아픔이 남들보다 빨리 보인다.
그리고 이왕 아플 것이라면 죽을 힘을 다해 아파하는 것이 좋겠다. 스님은 막 살았다. 사람들은 악하게 사는 것을 막 사는 것인 줄 안다. 그게 아니라 그때그때의 인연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사는 일이다. 순탄한 인연은 순탄한 대로, 악랄한 인연은 악랄한 대로 감당하는 것이다. 순탄해봐야 얼마 안가 사라지고 악랄해봐야 고작 양아치들일 뿐이다. 그래서 동네 아이들이 땡초라고 마구 놀릴 때 스님은 그 큰 덩치에 그냥 웃기만 했다. 없을 막, 없음으로 사는 것이다. 나는 없어도 된다면서 사는 것이다. 인생 무상. 이것뿐이고 이거면 된다. 사랑. 술자리에 가서 화장실에 갔다. 사실은 불편한 지인이 옆에 앉았기 때문이다. 그래도 오줌을 누니까 시원하다. 그놈도 함께 쓸려 내려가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아지는데 문득 스치는 것이 있었다. 물이 아래로 흘러야만 다들 닦이는구나. 손을 씻으면서 정말 손을 씻었다. 땅으로 처박히면서도 노래하는 빗소리가 참 듣기 좋다. 너라고 거기 앉고 싶었겠느냐. 나라고 내가 싫어하도록 살고 싶었겠느냐. 남의 집 세면대에서 사랑을 배웠다. 중력은 우리를 부끄럽게 한다. 그리하여 나를 비우는 것이 아니면 사랑이 아니다. 그대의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것이 아니면 사랑이 아니다. 모텔에 가자고 조르는 것이 사랑은 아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사랑까지는 아니다. 사랑해달라는 말이 사랑이어선 안 된다. 그대의 편에 서주는 것이 아니면 사랑이 아니다. 나는 사랑이 모자라고 사랑에 서툴며 사랑 앞에 군침 흘리는 걸 좋아라는 짐승이다. 다만 그대의 잠을 깨우지 않고 출근하는 것, 내가 멀리 갔을 때 그대의 삶을 걱정하는 것, 걱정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막 걱정이 되는 것, 나의 정신병력을 염려하는 그대 옆에서 오래오래 살아야겠다고 결심하는 것, 그건 사랑일지 모른다. 여자 생각에 잠 못 들거나 여자를 어쩌지 못해 안달하는 젊은이 또는 내연남들아. 사랑은 그리 아름답지도 포근하지도 않다. 나를 내어주고 죽여낸 곳에만 피를 흘리며 나타난다.
침묵. 담화의 사전적 의미는 서로 말을 주고받는 일이다. 그렇다면 뒷담화는 뒤에서 서로 말을 주고받는 일이다. 곧 뒷담화는 말일 뿐이다. 나를 모르는 자들의 말이며 나를 몰라도 되는 자들의 말이며 결코 내가 될 수 없는 자들의 말이다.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이며 그들만의 안주거리일 뿐이다. 나에 대해 뭐라고 구시렁대든 한낱 말에 지나지 않는다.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술안주가 나왔다고 상처받거나 우는 사람은 없다.